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 시간은 오늘은 지금 새마을개발, 새마을개발 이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새마을 운동의 이론적 논제 중에서 개발적 측면, 지역사회 개발 이론이 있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새마을 개발 이론이 있다. 세 번째, 국제개발 이론이 있다. 어, 새마을 개발 이론은 이러한 맥락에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새마을 운동을 이야기함에 있어서 많은 학자들이 농촌개발, 그리고 지역개발, 또 지역사회개발 이론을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는 새마을 개, 새마을 운동을 국, 국제개발 협력, 그러니까 국제개발을 어, 활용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새마을 운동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개발학적 측면에서 보게 되면 이 관점에서 새마을 운동을 설명할 수 있다. 그러면 새마을 운동 또한 새마을 개발로 설명을 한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죠. 새마을 개발 논리를 이제 활용해서 개발도상국에 저 전개를 하고 있다. 자, 보십시오. 학술적인 용어로 새마을 개발을 최초로 제기한 저 학자는 최외출 교수님입니다. 새마을 개발은 지역사회 공동체가 하는 개발을 의미하고 새마을 개발을 지역사회 공동체가 대상으로 정하는 마을과 마을을 구성한 제요소들의 바람직한 변화를 계획적 또는 의도적으로 모색하려는 노력과 활동으로 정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저는 이 부분을 좀 더 확장을 시켜서 새마을 개발은 천구백칠십 년대의 새마을 운동을 기본 원리로 하여 변화하는 환경에 대응한 실천적인 개발 논리다. 이건 이제 제가 정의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새마을 개발은 천구백칠십 년대 원형이라 할 수 있는 천구백칠십 년대의 새마을 운동의 원리를 가지고 현 시점에서 대응성 있게 환경의 변화에 맞게 대응하여 실천할 수 있는 논리를 새마을 개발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개발도상국에 하는 어떤 새마을 운동을 전파하고 가르치고 이러한 부분을 통틀어서 새마을 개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러한 새마을 개발 또 다른 형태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새마을 오디에이, 새마을 공적개발 원조 사업이다. 이렇게 새마을 공적개발 원조 사업 같은 경우에 그 재원 자체가 이제 공적인 재원에서 이제 저 지출이 될 때 새마을 오디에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마을 개발은 개발 이론으로서 성장 모델과 재분배 차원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추진 과정에서 어떤 새마을 운동의 원리 자체가 작동을 하는 어떤 그러한 개발 논리다. 이렇게 새마을 개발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설명할 수 있고, 거기 또 오타가 났네요. 즉 새마을 운동은 천구백칠십 년 개념화, 실천화, 내재 가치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이천십 년 이후 새마을 개발의 논리를 개도국 공유의 실천, 실천의 하나의 과정으로 글로벌 새마을 운동 형태로 전개되는 과정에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표 십 다시 사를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초기에 김밥을 들어서 이제 설명을 했죠. 그 새마을 운동, 큰 틀에서는 새마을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 조금 더 세분화한다 그러면 영남대학교에서는 지금 새마을 운동보다는 새마을 개발의 논리로 공부를 하고 학습을 하고 실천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새마을 국제개발학과 원천 자체가 원천 자체가 지역사회개발학과, 지역개발학과라는 그 뿌리에 개발학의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저 새마을, 저 지역사회개발학과 자체도 지도자를 양성하기 위해서 국가에서 저 의도했던 학과이기 때문에 그러한 논리가 바탕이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개발학적 논리에서 바라보는 관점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표 십 다시 사 새마을운동 기본 원리 구조와 이거 앞부분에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면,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스피릿 자체를 실천을 통해서 사업을 통해서 하면 된다. 이러한 부분이 순환 반복적으로 일어나면서 어, 마을 주민들에게 또 모든 국민들에게 가치가 내재화되었다는 거죠. 이러한 가치가 내재화되면서 이러, 이러한 부분들이 경제를 향상시키고 농촌을 발전시키고 또 사회적 자본으로 형성되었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현 시점에서, 현 시점에서는 오른쪽이죠. 글로벌 새마을운동, 개발도상국과 이러한 부분을 공유한다. 스피릿 자체도 근면자조 협동에서 나눔 봉사 창조로 이제 저 더 추가가 되었고, 그리고 공간도 전이가 되고 확산이 되고 이렇게 된다. 이러한 부분들을 새마을, 글로벌 새마을 운동이라 하고 새마을 개발이라 한다. 그렇죠? 이해가 되시죠? 자, 그리고 삼백육십칠 페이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천구백칠십 년대 새마을 운동의 기본 원리는 새마을 정신을 교육을 통해서 개념화하고, 다, 다시 설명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를 새마을 사업을 통해 실천하여 성공적으로 전 국민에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는 정신이 같이 내재화되어 있다. 새마을 운동은, 새마을 개발은 이러한 새마을 운동의 기본 원리를 개발도상국에, 또 오타입니다. 개발도상국에 공유하기 위한 논리로 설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핵심적인 부분이니까 표시를 해놓고, 지금 이 교재 자체가 오탈자가 많은 이유는요, 지금 출판 계획 중에 있는 교재입니다. 계획 중에 있는 교재이기 때문에, 그리고 매년 제가 저 그 원본 파일에서 업데이트를 시킵니다. 업데이트를 시키다 보면 문장이 하나 늘어나면서 줄이 바뀌면서 글자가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 표가 밀리는 경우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오탈자는 이후에 이제 출판하는 과정에서 보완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오탈자 있는 부분들은 굳이 저한테 이제 그 inform을 안 해도 충분히 제가 이 부분은 향후에 보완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관점에서 오탈자가 있을 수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왜 그런가 하면 어, 제 수업을 들은 학생은 아시겠지만 저는 해마다 교재 자체를 계속 업데이트를 시킵니다. 업데이트를 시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뭐 한번 고치면 이제 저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 워드 자체를 계속 손을 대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더더욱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발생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새마을개발론 이 교재를 배우면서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전 세계 마찬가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새마을운동, 새마을운동을 이렇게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만든 교재는 이 교재밖에 없습니다. 이 교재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교재 자체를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시고, 또 주위에 새마을운동이나 또 새마을 오디에이, 또 국제개발협력에 관심이 있는 학생이 있다 그러면 적극 추천하고 보여주고 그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부심을 가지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혹시 후학들이 더, 더 공부를, 후배들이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새마을 개발론이 어떻게 된다 그래서 새마을 발전론으로 더 업데이트되고, 또 여기 각장 하나하나가 또 하나의 교재로 탄생이 될 때 새마을 운동의 학문은 더욱더 풍성해지고, 그죠? 또 전 세계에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이론들이 많아지고 한국의 독창적인 개발 이론으로서 정립된다는 것이 저는 상당히 그런 부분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중에 제가 그랬죠. 한 명이라도 이 공부에 관심을 가진 학생이 있으면 한 학기에 좋겠다. 저로서는 참 보람된 일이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중간쯤 한번 보십시오. 즉, 새마을 개발은 농촌 개발 또는 지역 개발 전략으로서 하향식 개발 패러다임과 상향식 개, 개발 패러다임을 통합하는 통합적 개발 단위 구축이 가능하고, 가능하다고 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십시오. 새마을 운동은 민관, 민관 협력이라 그랬죠. 민관 협력이기 때문에 때, 때에 따라서는 마을 주민이 주도적으로 해야 되는 사업이 있고, 때에 따라서는 관, 중앙정부, 지방정부가 주도적으로 해야 되는 사업이 있습니다. 이런 사업의 형태에 따라서 이런 저 상향식이나 하향식 개발 패러다임을 규정할 수 있는 부분이지, 새마을 운동, 새마을 사업 전체를 어떤 이런 시스템이나 이런 관점에서 적용시키는 것은 상당히 무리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 학자들이, 여러 학자들이 새마을 운동을 바라보는 이제 프레임 자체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자, 제일 밑에 과정에 보-, 보게 되면, 자, 이렇게 보시죠. 지금 프레임이 전환된다는 거죠. 어, 새마을 개발과 새마을학에 대한 논의 또한 이런 프레임의 전환 과정에 해당이 된다. 전환 과정에 해당되기 때문에 새마을 논리가 필요한 시점이고 지금 그러기 때문에 이 논리 자체를 개발시키면 새마을학을 정립하는 데 있어서 큰 토대가 형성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중간쯤은 보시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다 아는 내용입니다. 왜 새마을 운동이라 하는지, 또 왜 국제, 중간에 보십시오. 새마을 운동이 국제개발 협력 사업의 수단으로 국내는 물론 국제사회에서 널리 활용되기 위해서는 국제사회의 개발협력 목표와 공조하여 국제규범을 준수하는 방향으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새마을 개발 목표의 적합성에도 부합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이게 어떤 의미인가 하면요. 지금 국내 새마을 사업도 있지만 대부분은 해외 새마을 사업이 더 지금 활발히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해외 새마을 사업 자체는 국제개발 협력의 재원을 통해서 국제개발 협력의 수단으로서 한국의 어, 어떻게 보면 차별화된 어떤 국제개발 협력의 사업에서 사업으로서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국제사회에서 권고하는 규범이나 목적하고 관련이 있을 때 더 탄력을 받을 수 있고 더 효율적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새마을 개발 역시 국제개발 협력 에스디지에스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하고도 연계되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밑에 부분들은 이제 여러 학자들이 이, 이야기하는 부분이고요. 이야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새마을 개발의 활용성을 텍스트 모델을 통해서, 텍스트 분석을 통해서 아홉 가지 원리를 이, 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구조하고 내생적인 요소, 매개적인 요소, 외생적인 요소를 통해서 새마을 개발 텍스트 모형을 만들었다. 이런 부분들이 있다. 또 다른 학자들은 또 이런 부분이 있다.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되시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제개발 이론입니다. 국제개발 이론은 자, 어떤 부분인가 하면요. 자, 천구백사십 년대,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렇게 저 넘어오면서 개발의 어떤 패러다임 자체가 변화가 되었는데요.
어, 가장 큰 맥락은 이 차 세계대전이 우리나라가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이 되었지 않습니까? 이 차 세계대전이 종료되면서 신생독립국가라고 합니다. 신생독립국가라고 하는 것은 많은 식민지로 데리고 있던 나라들이 자유든 타이든 독립을 하면서 신, 우리나라도 해당이 되고 이제 아시아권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자국의 개발을 위해서 국제사회에서 행해졌던 부분이 지역사회 개발 이론입니다. 지역사회 개발 이론이고, 이러한 이론들이 이후에는 국제개발 협력의 어떤 담론을 형성하는 중요한 이론적 근거가 됩니다. 이론적 근거가 되고, 처음에는 경제적인 부분, 이후에는 복지, 이후에는 문화 이런 부분들을 건드리면서 이제 환경적인 부분을 있고, 이게 연대별로는, 연대별로는 국제사회에서는 어떠한 담론, 저는 담론이라 그럽니다. 어떠한 이론을 가지고 개발도상국을 도와주었느냐, 이 부분들이 이제 국제개발 이론입니다. 국제개발 이론이기 때문에 이제 요약해서 설명을 하면 천구백사십 년, 천구백오십 년대 같은 경우, 사십 년대 같은 경우는 이제 종교단체나 국제적십자 이런 부분들이 나오죠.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자, 중간에 미국은 전쟁 이후 오십 년까지 유엔과 국제개발협력을 선도하였으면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황폐화된 유럽 국가를 재건하는 데 앞장을 섰다. 그래서 이제 미국이 이 당시에 그 유럽 국가를 이제 도우기 위해서 이제 마샬 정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국제개발 협력의 어떤 가장 그 뭐라 그럽니까, 기원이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국제개발 협력 이론을 하면서 이제 공부를 했을 겁니다. 했을 거고, 자, 이런 트루먼, 여 밑에 나온 트루만 대통령이 나오고 신생독립국가에 원조를 했던, 원조를 했던 이유는 그 당시에 이제 북유럽이나 이런 국가들이 공산화되는 것, 소련을 통해서 공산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했다. 물론 이제 동남아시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군정 하에서 이루어졌던 농지개혁이나 이제 많은 정, 정책들이 그 당시에 이제 저희들이 중국을 중공이라 그랬지, 중공하고 인접해 있었기 때문에 공산화되는 그런 부분을 이념적으로 막기 위해서 이제 지원을 했다. 경, 경제적으로, 그죠? 이런 부분이. 자, 천구백육십 년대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는 개발 원조 규모가 늘어가면서 국제개발 협력 체계가 형성된 시기로, 이 국제개발 협력하고 관련되는 부분은 저, 제가 일 학기 때는 오디에이 사업론을 계속 제가 강의를 하고, 이 학기 때는 일반적으로 이제 새마을 개발론을 강의를 합니다. 오디에이 사업론을 제 강의를 듣게 되면 국제개발 협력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 또 유튜브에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부분은 어, 연계해서 들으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새마을 운동도 현재는 국제개발 이론하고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 연대별로 어떻게 이, 이러한 국제개발 이론들이 형성되었고 새마을 개발은 이 이론들에서 어떠한 위치를 차지하느냐, 그 부분이 이 국제개발 이론을 강의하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핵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자, 천구백육십 년대, 천구백칠십 년대, 그죠? 세계 경제 파동이 있었기 때문에 국제개발협력은 나오죠. 환경과 여성에 관심을 가지면서 또 지속 가능한 개발, 이런 식으로 각 이제 그 담론 자체를 변화시켜 옵니다. 자, 천구백팔십 년대 보십시오. 이제 구조조정을 통해서, 구조조정을 통해서 환경, 여성, 이주, 노동, 보건으로 다양해졌다. 최근엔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몇 년 전만 해도 이제 빈민, 그, 어, 이주, 해외 난민이라고 그러죠. 난민들이 국제 이슈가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또 국제사회에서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중요한 담론으로 등장을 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아는 부분이니까 천구백구십 년, 이천 년대까지 엠디지에스, 어, 여러분 엠디지에스하고 에스디지에스는 분명히 구분할 줄 아시죠? 지금은 지속가능, 에스디지에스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가 국제개발 협력의 중요한, 중요한 규범이 되고 있습니다. 규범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목표, 세부 목표하고도 새마을운동, 새마을개발이 연계될 때, 연계될 때 우리, 우리 새마을운동이 어, 경제개발 오 개년하고 국토종합개발하고 연계될 때 더 효율적이고 더 가열차게 전개가 되었듯이 국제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마을운동, 새마을개발 사업, 새마을 오디에이 사업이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 어, 국제적, 국제적인 규범하고 더 합치가 될 때, 더 정합성을 가질 때, 원리가 맞아 들어갈 때, 음, 뭐라 그럽니까? 더 효율적이고 또 자금 지원도 많이 받을 수 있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제가 넣었습니다. 넣었고, 자, 이렇게 해서 십 장을 마치겠습니다. 십 장을 마치고 제가 추가적으로 유튜브를 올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국제개발 협력, 공적개발 원조에 대한 개념 부분을 제가 세세하게 설명하는 유튜브로 이전에 이제 오디에이 사업론에 했던 부분을 일정 부분 가져와서 여러분들한테 링크를 시킬 겁니다. 그 부분을 공부하면서, 자, 국제개발 협력, 공적개발 원조, 그 다음에 새마을 운동, 이 부분이 새마을 오디에이하고 어떻게 합치, 어떻게 설명을 되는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새마을 오디에이를 강의를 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쉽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기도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장을 연결을 시킬 테니까 충분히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십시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새마을 국제개발학과에 입학을 했습니다. 여기 입학을 한 학생들은 제가 원론적인 부분을 말하겠습니다. 새마을을 공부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 오케이. 새마을을 이제 보다 전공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과목도 그렇고. 그 다음에 국제개발 협력을 전공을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 그죠? 여기에서 이제 민간 영역을 빼면 공적개발 원조가 됩니다. 자, 그러면 나는 새마을 운동도 공부하고 싶고 국제개발 협력도 공부하고 싶다. 이게 새마을 오디에이 영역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 새마을 국제개발학과, 물론 이제 다른 복지나 도시계획이나 이런 부분도 중요한 부분이지만 지금 변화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자, 새마을 국제개발학과라는 이 학문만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영역이 새마을운동, 그 다음에 국제개발협력, 그리고 이게 두 개가 플러스된 새마을 오디에이 영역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새마을 오디에이는 앞으로도 더욱더 논리가 심화되고, 제가 새마을 학을 하면서 다음 주가 되겠죠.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새마을 오디에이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새마을 오디에이에 부합되고 원칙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십 장을 마치고 다음 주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제출한 논문을 제 논문 요약본을 피드백을 하고, 또 나머지 시간은 새마을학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앞부분 이제 중요한 새마을 사업이 시간이 된다 그러면 그 사업에서 제가 몇 개를 추려서 설명을 하고 그렇게 한 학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